계신 분들은 일 다 잘 하시고 또 동네 마을 잘 지켜주시고 그래서 우리 계속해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가수 초대하려고 그럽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에 가수는 알지요? 키가 나보다 작어 세상에. 근데 노래 잘해. 정말 어쩌면 저럴 수가 있을까 사람이. 그러한 팔딱팔딱 뛰는 우리 애기를 초대하고 이제 컸어요. 박수로 환영하는데 여러분들이 사랑 속에 노래하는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가수 황민호 초대하겠습니다. 박수! 박수!
용두산아 용두산아 너만은 변치 말자. 발 올려 맹세하고 두 발 튀고 언약하던 한 계단 두 계단 194계단 사랑 씹어 다루는 사람은 나를 가고 나만 혼자 쓸쓸히도 그 시절 잊어 못 잊어 충성 거닐던 194계단 즐거운 정신은 그만 잃어가버렸다. 자기 거야 난 간다 높이도 부산.
용두산의 에이지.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안녕하세요. 감성거인 황민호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따 냄새가 너무 좋네요. <laughs> 좀 무겁네요. <laughs> 자, 그럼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안녕하세요. 감성거인 황민호입니다. 오늘 사임당 장학회 효콘서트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혹시 이영록 교수님 어디에 계실까요? 아, 없어요. 아, 가셨어요? 아이고, 한번 인사드리고 싶었는데 너무나 아쉽습니다. 혹시 보고 계신다면 오늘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민호 형이랑 같이 초대해 주세요. <laughs> 아버님, 어머님! 저희 민우민호 형제가 공식 팬카페가 있습니다. 이름은 바로 호우주의보인데요. 안녕하세요. 네이버 민우민호 호우주의보 팬카페에 많이 가입하셔서 저희 형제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자, 바로 다음 곡은 이송우 선생님의 진또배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진또배기 진또배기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이 지켜온 진또배기 진또배기 홀야디야 풍각이 울려라 만선이다. 신나게 춤을 추자 불러본다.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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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아버님 어머니 박수 함성 보내주세요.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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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디디디디디디디 배 띄워라 노를 저어라 파도가 노래하여 춤을 춘다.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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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물물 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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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이 지켜온 진또배기 진또배기 허야디야 풍악을 울려라 만선이다. 신나게 춤을 추자 불러본다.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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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디야.
네. 아유, 지치지? 힘들어?
아이고, 아닙니다.
예, 예, 예. 야, 이제 올해 20살인가?
아니요, 아니요. 이제 올해 12살입니다.
12살. 세상에. 근데 내가 이 마이크 붙잡고 60년 사회 봤거든?
아, 네.
어?
네.
그런데 나보다 작은 놈이 너야.
<laughs>
더 기분이 좋다. 그래.
아유, 감사합니다.
야, 이거 생선 중에 뭘 잘 먹어?
네.
아무거나 전 잘 먹습니다. 네.
그래?
네.
우와, 죽은 생선도 먹어?
<laughs> 죽은 생선도 뭐 당연히 먹죠. <laughs>
과일은 뭘 좋아해?
과일은 복숭아 좋아합니다.
복숭아.
네, 어휴. 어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난 안 줘?
어휴.
이상한 아줌마네 그래.
어휴, 감사합니다.
딱! 뭐냐, 돈이냐?
네, 돈입니다.
반반 나누자.
<laughs>
5만 원! 내 거요, 여기 거요. 하나씩. 봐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너 덕분에 아저씨 5만 원 벌었다.
네.
또 할까? 이거만 할까?
네?
이것만 할까? 또 돈 줄 사람 없어?
<laughs>
하나만 나와봐. 민호하고 악수할, 민호하고 뽀뽀할 사람 나와. 뽀뽀는 안 한대. 응? 그래. 자, 얼마나 좋아. 그래. 과일 복숭아 요새 철이야.
네.
얼마나 맛있어. 아저씨가 좋아해.
아,
여러분 모르죠? 땀을 뻘뻘 흘립니다. 박수 한번 보내세요. 야, 뭐 드럼도 치대 이제?
네, 이제 장구도 칩니다. 네.
야, 나 할머니 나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휴.
나 통에
안녕하세요. <laughs>
5만 원, 5만 원.
일단 감사합니다.
다 두 개 붙여.
아유, 주시오. 아, 감사합니다.
잡아당기지 마. 야, 너 5만 원.
<laughs>
자가! 자, 황민호 군의 노래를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박수! 가가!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예. 야, 가! 쟤 또 나온다. 너 가만히 있어, 이놈아.
어떡하지? 제가 아니 노래를 해야 되는데 노래를 못하겠어요 지금.
응? 5만 원 하나.
<laughs>
악수 한번 해.
감사합니다.
야, 이번에 난 장사 안 할게.
<laughs> 근데 지금 노래를 일단 해야 될 것 같아서
너. 아유, 영원히 노래해야지. 가요. 예.
일단 제가 노래를 해야 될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자, 민호야.
네.
이제 노래할 수 있어?
네, 이제 노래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더 해?
<laughs> 어떤 거요?
돈 받는 거 하나 더 해?
<laughs> 아니,
하나 더 하라는데?
아유, 뭐, 좀 이따 드리면 되죠, 저는.
어서 오세요. 노래 하나 하면 또 나올 거야. 야, 이 돈 들어온 거 뭐 할래?
형이랑 맛있는 거 사 먹겠습니다. 예.
나를 뭐 할 거냐 물어봐.
혹시, 돈 혹시 뭐 할 거세요? <laughs> 아, 저 뭐 할 거구나.
나 저금할 거야. 자, 여러분들 우리 황민호 사랑해 주시고 건강하고. 아유, 아까 용두산 하는데 목소리 괜찮니?
네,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
네.
그래, 천천히 해. 여러분들 박수와 함께 한 곡 더 듣지요? 네, 황민호 가자!
한 사람의 두 여인을 사랑해도 되는 건가요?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안 되는지 알면서 어차피 인생은 속는 거라고 그 누가 말했던가. 그냥 갈래요, 그냥 갈래요. 어차피 정주여 세상에 내가 다시 태어난다면 한 사람만 사랑할래요. 한 사람의 두 여인을 사랑해도 되는 건가요? 어쩌면 좋아 내 진심 알면서 어차피 인생은 연극이라고 그 누가 말했던가. 그냥 갈래요, 그냥 갈래요. 어차피 정든 두 여인 세상에 내가 다시 태어난다면 한 사람만 사랑할래요. 그냥 갈래요, 그냥 갈래요. 어차피 정든 두 여인 세상에 내가 다시 태어난다면 한 사람만 사랑할래요. 근데 잠시만요. 아이고, 제가 노래를 너무 열심히 불렀나? 아, 목이 좀 타네요. <laughs> 물 좀 마셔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잘생겼다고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자, 그럼 바로 다음 곡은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기 위해서 바로 메들리 무대를 준비했는데요. 다 같이 즐길 준비 됐나요? 그럼 다 같이 소리 질러!
청춘을 통일하다오 젊음을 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휴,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세월 잡을 수는 없지 않아. 나 노래를 못 불러버리겠네. 청춘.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벌써 꽉 차버렸네. 야, 다음은 미운 사나이, 아니, 성만 선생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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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가슴에 난 돌까지 사는 떠나버린 사랑이라 하면 사랑한다 말을 처럼 웃던 얼굴 이른 요즘 오래전에 순진한 내 가슴에 돌리던 옛사랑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야.
와우! 아유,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황민호 화이팅! 야, 안 어지러워?
네, 안 하셨어요.
괜찮아? 땀났어. 아유, 대단. 그래, 아유, 대단. 네, 내년에 또 합니다.
근데 앵콜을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뭐, 뭐.
앵콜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앵콜!
그럼 제가 앵콜곡을 하기 전에 제가 장구를 너무 열심히 쳤나?
가자!
아, 너무 힘드네요. <laughs> 한 번 더 마셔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야, 어디 가냐? 물 먹어? 그래, 뭐 할까?
그럼 이제 앵콜곡은 강민조 선생님의 회룡포 보여드리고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황민호였습니다.
회룡포!
감사합니다.
와우!
내 것이 아닌 것을 멀리 찾아서 휘돌아가는 그 세월이 얼마이더냐. 물살고 낯설은 어느 하늘 아래 빈대로 다 서 있구나. 채워라 그 욕심 더해 가는 이 세상이 싫어 싫더라. 이제 그곳으로 돌아가련다. 내 마음 받아주는 곳. 어머니 품속 같은 그곳 해룡포로 돌아가련다. 채워라 그 욕심 더해 가는 이 세상이 싫어 싫더라.
그곳으로 돌아가련다. 내 마음 받아주오. 어머니 품속 같은 그곳 해령포로 돌아간다. 해령포로 돌아간다.
와우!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가서 자. 땀을 뻘뻘 흘리고. 오케이.
감사합니다.